닷컴 버블과 현재 아크를 보면, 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두 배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모두 주말 잘 보내셨나요? 새로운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금요일 미국 증시 시황 간단히 전해드리고 앞으로 삼월 두 번의 고비 일정을 공유드리고 하나투자증권과 삼성증권의 리포트에서 좋은 내용들이 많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상황이 이천 년 재림이 아니고 이천십일 년, 이천십팔 년과 유사한 이유를 설명드리고 웅덩이매매법 QLD, SSO, 유에스디 현재 매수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댓글 큐 앤 에이를 진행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금요일 미국 증시는 이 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는데요. 하락을 보이고 있는 이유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리스크입니다. 원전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는데요. 이 전쟁 리스크가 커짐에 따라 현재 곡물, 금속, 에너지 등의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현재 고점 대비 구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나스닥은 일 점 육육 퍼센트 하락했고 현재 고점 대비 십팔 퍼센트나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 현재 고점 대비 십 퍼센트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금요일 맵을 보면 양극화가 눈에 띕니다. 기술주, 반도체, 금융 섹터가 약세를 보였고 에너지, 유틸리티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이날 급락하며 일 점 칠이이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국채금리가 하락한 이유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공포 심리가 생겨났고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나타나면서 채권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금요일 공포지수는 십칠입니다. 오랜만에 이십 아래로 내려온 수치인 듯합니다. 이십 아래로 내려가는 게 얼마나 가끔 오냐면 거의 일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상황입니다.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월 조정장에서 왔었고 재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팬데믹 때 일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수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와 원자재 급등으로 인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금리 인상, 양적 긴축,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미국의 액티브 투자 매니저 협회의 미국 자산 노출 지수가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상황입니다. 반대로 전미 개인 투자자 협회의 투자 심리는 지난 이 주 동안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며 연초에 비해 상승한 상황이지만 지금도 여전히 굉장히 낮은 상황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스파이와 함께 보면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초록색 선 근처에 있다면 많은 세계적인 투자자들의 명언인 다른 사람들이 공포에 던질 때 매수하라 라는 명언과 딱 맞는 타이밍으로 보입니다. 과거를 보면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초록색 선 근처에 있을 때가 매수 타이밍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초록색 선을 터치했었는데요. 과연 이 지금 근처가 바닥일지 아니면 지하실이 있을지 지켜보면 재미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좋은 리포트 내용들이 많아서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한국투자증권의 리포트인데요. 먼저 삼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두 개 있습니다. 삼월 십일에 발표되는 이월 물가상승률이 첫 번째 고비, 그리고 삼월 십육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두 번째 고비인데요. 이월 물가상승률은 이미 이월, 삼월이 피크라고 예상하는 전문가들이 많아서 이미 예상치가 높은데 그 높은 예상치보다 훨씬 높게 나온다면 급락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가 중요한데 이미 이 년물 금리가 내포하는 금리 인상 횟수는 오 회에서 육 회 정도로 감소하고 있는데 긴축 우려가 완화되면서 감소하고 있고, 일단 삼월 에프오엠씨가 지나야 뭐든 알 수 있을 듯 한데요. 불확실성 해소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불확실성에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건지, 아니면 하나의 불확실성은 사라졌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불확실성으로 여전히 하락세와 투자심리 위축을 보여줄지 삼월 에프오엠씨 이후를 지켜봐야 할 듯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현재 이천 년과 비교를 많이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한국투자증권에서 굉장히 좋은 내용이 있었습니다. 과거 이천 년을 살펴보면 나스닥은 고점에서 칠십팔 퍼센트 급락을 했고 닷컴 버블이 터지기 직전 나스닥은 팔십팔 퍼센트 상승했는데 에스앤피 오백은 이 퍼센트만 올랐다고 합니다. 이 리포트에서는 현재 상위 열 개 기업의 valuation과 재무 건전성, 즉 실적을 비교해 봤을 때 이천 년 닷컴 버블 나스닥은 현재의 나스닥이 아니라 캐시우드가 운용하는 아크 인베스트와 비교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의견입니다. 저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아크가 작년 이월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폭락한 상황이죠. 이천 년 닷컴 버블과 현재 아크를 보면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아크 인베스트가 담은 종목들이 대부분 실적은 아직 받쳐주지 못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즉 닷컴 버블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리포트에서는 이천 년이 아닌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팔 년과 유사하다고 하는데요. 이천십일 년 삼 분기는 긴축에 대한 우려와 미국의 신용등급 악재가 같이 맞물렸던 시기였습니다. 이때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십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 현재는 아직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죠. 현재까지 저점은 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과 유사하다면 대략적으로 칠 퍼센트 정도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사 분기와 유사한 흐름이라면 이번 달에 십 퍼센트 정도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사 분기가 아닌 일 분기와 유사한 흐름이라면 어느 정도 바닥 부근일 텐데요. 이천십팔 년 사 분기가 현재와 다른 점은 금리 인상이 끝나고 연준의 자산 축소가 십 퍼센트 이상 진행됐었습니다. 현재는 아직 금리 인상을 시작하지도 않았고 자산도 여전히 아직은 늘어나고 있죠.
그러나 과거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이천십팔 년 사 분기 하락장을 통해 이미 현재 그 부분까지 주가에 선반영하고 있다면 아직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하락할 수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증권의 리포트인데 사실 지금 아무도 미래를 알 수 없는 이유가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언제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파월이 그때그때 지표들을 보고 그 데이터에 맞춰서 결정한다고도 말했는데요. 연준 위원들끼리도 얘기가 굉장히 다릅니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제임스 불라드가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들을 했었는데 파월의 의견에 동의할 것이라고도 말했었죠. 다행히 파월이 최근 삼월 금리 인상은 이십오 비피를 지지한다고 하면서 아마 삼월 금리 인상은 시장의 예상대로 이십오 비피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안 잡힌다면 더 큰 폭의 금리 인상을 예고했기에 올해 내내 우리를 인플레이션이 괴롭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하락론자들이 현재 하락장의 시작이라고 예상하는 이유가 이번 실적 발표에서 예상보다 부정적인 가이던스를 발표한 기업이 긍정적인 가이던스를 발표한 기업보다 무려 삼 점 오 배 수준으로 높다고 합니다. 이천오 년 이후 평균은 이 점 사 배 정도인데 오랜만에 굉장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온 게 현재는 실적 때문에 그나마 버티고 있는데 실적마저 무너지면 진짜 하락이 시작된다는 의견이 있죠. 하지만 반대로 지금이 바닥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포워드 피이알은 현재 조정을 통해 오 년 평균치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즉 거품이 어느 정도 꺼졌다고 해석할 수 있죠. 거기에 시총 일, 이, 삼 위의 포워드 피이알을 봐도 애플만 오 년 평균보다 높은 편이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딱 오 년 평균까지 내려왔고 심지어 실적 깡패 알파벳, 구글은 오 년 평균보다 아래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거품은 이미 꺼졌다고 말하는 의견이죠. 거기에 아까 제가 보여드린 미국 개인투자자협회의 설문에 따르면 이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절반 이상의 투자자가 하락을 예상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설문 결과인데요. 이는 십육 년 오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이 전망이 오십 퍼센트를 지금처럼 초과하면 그 이후 에스앤피 오백의 육 개월 평균 수익률은 구 퍼센트 정도입니다. 지금 이 설문조사 결과 역시 세계적인 투자 명언들 중 시장의 피가 낭자할 때가 매수 기회다. 설령 그것이 내 피일지라도. 이런 명언과 연관이 있는 상황일 수 있죠. 그리고 오른쪽 차트를 보면 과거 빅스 지수에 따른 십이 개월 에스앤피 오백 평균 수익률을 나타낸 차트인데요. 빅스 지수가 삼십삼을 넘어서면 평균적으로 십이 개월 동안 에스앤피 오백의 수익률은 무려 약 이십 퍼센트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바닥 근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지금처럼 하락장의 시작이다 라는 의견과 바닥 근처다 라는 의견은 세계적인 투자 은행들끼리도 나뉩니다. 즉 현재 주가의 흐름은 아무도 맞출 수 없고 현재 인플레이션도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나요? 이 분석으로 돈을 받으면서 일하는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조차 의견이 나뉘는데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측하는 사람들의 말을 믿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 저뿐만 아니라 모든 유튜브, 그리고 댓글에서 하락과 주가 바닥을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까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파월도 앞으로의 상황을 정말 알 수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데이터와 상황을 보고 대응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측하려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마음의 안정을 얻는 책이나 영상을 보거나 일을 더해서 투자금을 늘리는 게 지금 상황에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자, 이제 웅덩이 매매법 QLD, SSO, 유에스디 현재 매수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나스닥 두 배 레버리지 QLD 일봉 차트입니다. 큐엘디도 결국 사 차 매수 타이밍이 시작되었고 어제까지 칠 일차 매수를 완료했습니다. 사 차 매수 타이밍은 최대 사십 거래일로 나누어서 매일매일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내 투자금에 따라 매일 두 주를 살 수도 있고 혹은 세 주를 살 수도 있습니다. 만약 현금이 부족하다면 한 주씩 사십 거래일까지 아니더라도 한 주씩 최대한 오래 매일매일 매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에스앤피 오백 두 배 레버리지 SSO 일봉 차트입니다. 에스에스오도 큐엘디와 마찬가지로 이제 사 차 매수 타이밍 칠 일차까지 매수 완료했습니다. 사 차 매수 타이밍은 최대 사십 거래일로 나누어서 매일매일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반도체 두 배 레버리지 유에스디 일봉 차트입니다. 유에스디는 이미 사 차 매수 타이밍 매수 중이었는데요. 어제까지 벌써 이십오 일차 매수를 완료했습니다. 사 차 매수 타이밍은 최대 사십 거래일로 나누어서 매일매일 주가가 오르나 내리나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댓글 큐 앤 에이인데요. 일에이치아이님께서 요즘 환율이 너무 높은데 환전해서 매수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요즘 환율이 높아서 환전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들이 많은데요. 전 환율 역시 예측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투자 기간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대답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현재 우리가 추구하는 방법인 십 년 이상 적립식 장기 투자라면 저는 환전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십 년 뒤 수익률이 혹시 생길 환차손을 무시할 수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일 년, 이 년 뒤에 매도할 돈이라면 저라면 환전도 안 하고 매수도 안 할 듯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환율을 예측할 수 있고 어느 정도 확신이 있는 분들이시라면 환율이 내가 매도할 때 지금보다 낮을 거라고 생각되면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 환헤지 종목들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과연 올해가 낙관론자들의 말대로 수량을 모으는 기회가 될지, 아니면 비관론자들의 말대로 향후 몇 년 동안 닷컴 버블처럼 계단식 하락을 보이며 미국 증시가 반토막을 보일지, 그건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주가는 이미 일 년 전의 가격까지 이미 그만큼 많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물론 여기서 더 떨어질 수 있으나 적립식 장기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기회라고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현재 우리가 QLD 구십 달러에서 불타기를 했다면 현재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일 겁니다. 그리고 세 배 레버리지를 하고 있다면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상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웅덩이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나마 손실 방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거치식 장기 투자를 했다면 이런 상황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겠죠. 이런 조정장이 언제든 올 수 있으니 거치식이 아닌 적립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새로운 한 주 화이팅 하시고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